국내 500메가와트 표준 화력발전소의 시초 보령 3호기. 국민을 위해 달려온 25년의 시간, 보다 나은 미래를 향한 새로운 도약을 위하여 이제 국내 최고의 친환경 고효율 발전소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최근 미세먼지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관심이 큽니다. 누구나 깨끗한 환경에서 생활하기를 희망하기 때문이죠. 이에 따라 한국중부발전은 미세먼지와 온실가스 감축을 핵심 경영가치로 설정하고 정부, 지자체와 협력을 통해 국민의 요구에 적극 부응하고자 했습니다. 급변하는 전력시장 환경에 발맞춰 한국중부발전은 보령 3호기를 친환경 고효율 설비로 업그레이드함으로써 보다 깨끗하고 안전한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1993년에 건설된 보령 3호기는 국내 기술로 개발된 한국형 표준화력 20기 중 최초 발전기로 지난 25년 동안 쉼없이 달려오며 우리나라 초고속 경제성장기 경제발전의 초석 역할을 묵묵히 수행해왔지만 이제 국민들의 보다 나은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친환경 발전소로 거듭 태어나게 됐습니다. 발전소의 초미세먼지 배출량은 일반 사업장과 건설기계, 선박 등에 비해 낮은 수준이지만 경제 발전과 국민 의식 향상에 따른 행복 추구권 요구 증대와 친환경 정부 정책에 따라 대기오염물질을 보다 획기적으로 줄이기 위해 기존 발전 설비를 세계 최고 수준의 환경 설비로 전면 교체키로 했습니다. 한국중부발전은 2018년 9월부터 2019년 12월까지 15개월 동안 3,200억 원을 투자하여 발전소 운영 과정에 생산되는 황산화물, 질소산화물, 먼지 등 오염물질 포집 설비를 최신 설비로 개선한 결과 대기오염물질을 대폭 감축하였으며 이는 천연가스 발전소 오염물질 배출 평균에 상당하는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보령 3호기 성능 개선은 다수의 대중소기업과 학계가 참여한 산학연 국가 연구과제 실증 사업으로 시행돼 환경 개선 성과는 물론 발전산업 핵심 기자재 국산화 및 기술 자립에도 큰 성과를 거두게 됐습니다. 이제 새롭게 태어난 보령 3호기는 친환경 발전소로 업그레이드됨에 따라 대기오염 물질은 개선 전 대비 황산화물 86.5%, 질소산화물 92%, 먼지 73.2%를 감축함으로써 총 89.2%의 대기오염물질 감축에 성공했습니다.
또한 발전 효율이 2.8%포인트 향상됨으로써 연간 85억 원의 연료비 절감과 22만 톤의 온실가스 감축 효과가 기대됩니다. 이는 차량 14만 5천 대 배출량에 해당하는 감축량입니다.
저희 두산중공업이 공급 설치한 보일러의 경우는 친환경 발전소를 위해 저녹스 반화로 교체했고 질소 산화물의 생성을 감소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번 성능 개선 사업을 통해 국내 기업들은 발전소 설계 및 기자재 제작 능력을 확보했고 관련 협력 기업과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며 성능 개선 공사 기간 연 인원 약 20만 명이 투입돼 지역 고용 창출 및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했습니다.
2.8%의 효율 향상, 89%의 대기오염물질 배출량 감축 등 보령 3호기를 세계 최고 수준의 고효율 친환경 발전소로 격상시키는 데 성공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령 3호기는 이제 명실상부한 국내 최고의 친환경 고효율 발전소로 거듭나 재도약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중부발전은 환경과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에너지 공기업으로 언제나 국민과 함께하겠습니다.